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15장 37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 열왕기하 15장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왕 5명과 남유다의 왕 2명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남유다의 두 번째 왕 요담은 북이스라엘의 왕 베가 2년에 즉위해서 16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다고 말씀합니다. 본문에 보면 요담은 그의 아버지 웃시야, 오늘 본문 1절에서는 아사랴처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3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아람왕 르신과 북이스라엘의 왕 베가를 통하여 유다를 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처럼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서로 연합해서 남유다를 공격했던 것은 당시 앗수르 제국의 이 공격을 저지하기 위해서 이들은 반앗수르 동맹을 맺었고, 바로 이 동맹에 남유다를 동참시키기 위해서 남유다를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욱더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요담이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새벽에는 이 요담 왕을 기록하는 32절부터 38절까지 중에서 특별히 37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을 보내어 남유다를 치게 하신 것은 유다의 범죄를 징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가나안 족속 때부터 시작된 이 산당 제사의 잘못된 문화가 요담에 이르기까지 그대로 척결되지 않고 이어져 왔었는데, 이로 인해서 남유다의 백성들은 잘못된 제사를 계속적으로 드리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남유다의 백성들은 신앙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회개하지 않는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징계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37절의 말씀은 그때에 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서 말씀하는 그때는 어떤 막연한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그들의 범죄에 대해서 인내하고 기다리시다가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심판의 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범죄에 대해서 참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시지만 만일 그날이 될 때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저지른 그 죄에 대해서 그 심판의 때를 통하여 반드시 죄가를 치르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사무엘 상하 그리고 열왕기 상하를 통해서 분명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울과 다윗 그리고 솔로몬 그리고 그 이후에 나라가 둘로 분열이 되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범죄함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징계하셨던 사건들을 우리는 새벽의 말씀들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의 국가적인 또는 개인적인 재난과 환난 그리고 비극적인 사건들은 어느 날 우연히 그냥 우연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심판의 날이 되기까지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악을 행한 것에 대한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37절의 그때는 하나님이 정하신 심판의 날이었고 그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게, 남유다는 바벨론 제국에게 공격을 당하고 또 멸망을 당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은 그 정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에게는 죄성이 있어서 범죄와 무관하게 살거나 또는 100% 깨끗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누구나 점과 흠과 티가 너무나 많이 있고 또 우리가 모르는 순간에도 또는 알고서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의 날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심판뿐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심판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그 죄를 반복하고 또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심판을 향해서 달려가는 어리석은 존재가 더 이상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악한 범죄와 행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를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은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에 은혜의 자리에 서기 위해서 우리는 조금 더 지혜롭고 온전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마지막 날에 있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심판을 잊지 아니함으로써 죄를 멀리하고 선하고 의롭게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그리고 당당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우리에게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죄를 미워하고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비록 범죄하여 넘어질지라도 다시 한번 일어서서 주님께 돌아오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형통한 인생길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